안녕하세요. 장군암입니다. 이렇게 여러 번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해보니까 이제는요 너무 반가운 것 같아요. 경자년에 우리 닭띠를 놓고 한번 풀어볼까요? 닭띠는 유라하잖아요. 바쁘고 재산을 많이 일굴 수 있는 게 닭띠라고들 해요. 근데 스물여덟 살 닭띠 일월생들을 놓고 보면요, 편안한 사주예요. 내가 주는 밥을 먹는 사주고 내가 깔려있는 재산을 갖고 있는 사주가 예, 스물여덟 살 닭띠라고 합니다. 근데 올해 닭띠가 뭔가요? 여러분들 삼재라는 거 아시죠? 머무는 삼재. 삼재는요 대통령도 못 막아요. 삼재가 들어오면은요 대통령도 집니다. 그래서 삼재는 풀고 지나가셔야 돼요. 정월살, 정월달에 이게 우리가 어, 태어나는 닭띠이신 분들은 거의가 정월달에 치지 않고요, 동짓날 섣달에 거의가 칩니다. 그래서 양력으로 정월달이면 음력으로는 동지거, 우리가 섣달이거든요. 섣달에 일월달에는 무조건 삼재를 걷고 가세요. 걷고 가셔서 이 나이 때는 거의가 군대를 제대하고 직장을 다니고 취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할 때가 많아요. 근데 취업도 미완성이고 직, 뭐 갈 곳은 많은데 오라는 데가 없는 사람들이 또 많을 나이가 이 나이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짐을 짊어지고서 내가 어디 가서 취업을 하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내 몸이 준비가 돼서 어떤 회사를 달, 들어가서 달리기질을 할 수 있는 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재는 무조건 풀고 가세요. 그리고 이제 마흔 살이라는 우리 닭띠가 있잖아요. 마흔 살은요, 살면서 중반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삼십 대에 결혼을 해서 사십 대가 되면은 자, 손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식이 있는데 애들이 이제 막 사고를 칠 때, 어, 이래쿵 저러쿵 해서 중간에 정월생들이 권태기가 들어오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부부가 살면서 백년해로를 해야 되는데 이 부인이나 남편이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이 더 많이 보이는 정월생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하고 살고 싶지 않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저 사람의 무능함에 실, 내가 실망을 하고 저 사람의 아우 이러한 점에 단점에 어, 실망을 하는 해운년이 돼요. 근데 단점을 옛날에는 장점으로 봐줬거든요. 근데 그만큼 부부간의 이별수가 많은 해운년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다 마흔 살 먹은 닭띠 정월생들에게는요, 이별을 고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 옛날에 어르신들 하신 말씀 있잖아요. 본서방 벌어서 잘된 사람 없고 본마누라 벌어서 잘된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내가 인생에 가장 성공하는 게 무엇일까요? 두 부부가 자식을 낳고 평생을 살아서 늙은 노년기를 맞는 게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먼저 지키실 줄 아는 분이 예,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을 잘 지키세요. 그래서 이 마흔 살의 정월생들한테는 예, 올해는 정월달에는 많이 집안이 흔들리는 해운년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고 보니까 오십이 세 이제 닭띠 정월생들이 되겠죠. 네. 쉰두 살. 인생의 가장 완벽한 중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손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네, 이제 자손들이 대학을 가는 사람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고, 가정이 이제 확실하게 기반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올해 뭐라 그랬죠? 머무는 삼재라고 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내가 닭띠야구는요, 닭띠는 다 삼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왜 머무는 삼재야? 허락도 안 했는데 그냥 해운년에 올해는 삼재라는 게 들어와 계세요. 머무는 삼재, 작년부터 들어와 있는 삼재니까. 여러분들이 허락을 받으셔서 어, 신이 움직이시질 않고요. 여러분들의 부탁을 받아서 조상님들이 움직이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을 완벽하게 가꾸고 튼튼하게 가꾸고 싶으시면 삼재는 푸십시오. 자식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발동이 걸립니다. 집안에 닭띠가 있고 뱀띠가 있고 소띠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 사람이 삼재가 되면 어떻게 되죠? 세 사람이 삼재가 들었을 때 하나는 죽으라는 그렇게 무서운 삼재입니다. 그런데 둘만 들어와도 내 재산이 흔들리고 내 자손이 다치는 삼재가 삼재예요. 그만큼 무서운 게 삼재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지나가지 마시고, 네, 우리 쉰두 살 먹으신 사, 우리 대주님이나 기주님들은 삼재는 걷어주고 가시고 자손들을 지켜주세요. 육십네 살 먹은 우리 삼재, 닭띠의 삼재는 해운년이요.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이거는 풀릴 것 같으면서도 안 풀리고, 이래서 참 공고함을 겪습니다. 더군다나 거기에다가 관재까지 끼고 계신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니 우리 정월 삼재는 승소합니다. 관재를 걸으셨다면 승소라는 딱지가 붙을 것이고요. 이긴다는 뜻입니다. 어떠함이 공고함이 생긴다면 공고함을 떨치셔야죠. 네, 공고함을 이길 수 있는 정월달에 우리 닭띠에 계신 분들이 될 거예요. 근데 짐을 어깨에다 매달아 놓고 달리기질을 하며 멀쩡하게 맨손 쥐고 달리기질을 하는 사람이 이길까요? 아니면 짐을 등허리에다 잔뜩 육십네 살이라는 짐을 어깨에다 짊어지고 달리기질 하는 사람이 이길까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이깁니다. 근데 내 나이가 육십넷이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짐을 갖다 얹어놓고 달리기질을 하면 공고함과 재판은 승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삼재 거두시고요. 홍수매기 하시고요. 더불어서 조상님 풀어주시면 더욱더 관재니 내가 공고함을 갖고 있는 거는 무조건 승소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칠십육에 우리 닭띠가 계시죠? 이분들은 편합니다. 태평성대예요. 마음은 편하나 물질은 여의치가 않습니다. 내 주머니에 정월생들이 물질이 없어서는 아니 되는데 칠십육이 드신 우리 정월생들의 우리 닭띠이신 분들은 내가 물질이 여유롭지가 않아 자손들에게 어떠한 큰 소리를 못 치는 형국이 되어 계시네요. 세상은요, 물질이 대장이라고 했어요. 부모가 물질을 내, 내가 쥐고 있어 자손에게 푸는 사람은요, 항상 아버지 어머니가 대장입니다. 근데 내가 물질이 없어서 자손에게 의지하면 저는 을이 되겠죠.
나이가 많으시다고 모든 거 체념하시지 말고 포기하시지 말고, 예, 칠십육이 돼도 삼재는 푸시고 내 몸이라도 건강해야지라는 개념으로, 예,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경자년 들어서 우리 닭띠 정월생들에게 이러고 저러고 일 년에 정월 신수를 봐드렸습니다. 그래서 들어보시고 알려, 알고 싶어서, 예, 저의 유튜브를 열어서 확인하신 분들은 그거를 다 생각을 하시고, 아, 이래서 이게 안 좋구나 라는 거를 먼저 생각하시면서 움직이시면 정월달에는 편한 해운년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